엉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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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미진입니다. 안녕하세요. 저 개그우먼 아닙니다. 경상도 말 쓰니까 개그우먼으로 보이나 보지. 새벽 다섯 시 반부터 시작해서 운동을 두 시간에서 세 시간 하는 열심히 운동하는 사람입니다. 아시겠어요? <laughs> 사실 엄청 진지한데, 하, 진지하게 하면 뭐 누가 알아주나 뭐. 이 사투리 뻑뻑 쓰고 내가 운동이 어떻게 뭐 힙 운동을 이렇게 하십시오 저렇게 하십시오 내가 해보니까 이렇던데요 이러면 누가 알아주겠어요. 지금 너무 잘 나가는 운동 유튜버들이 많은데 나름 운동 유튜브 하고 싶은데 누가 보겠냐고. 일단은 일단은 열심히 하는 모습 보여주면 언젠가 나를 따라하고 싶은 사람 생기겠지. 그때쯤이면 내가 운동을 어떻게 했는지 알려드릴 겁니다. 자, 조금 있으면 구독자 이백 명, 우, 구독, 좋아요 다섯 명만 부탁드릴게요. 자, 오늘 어, 헬스장에서 운동한 모습 요쪽, 요쪽으로 나오겠죠? 요쪽으로 옆에 데드리프트, 데드리프트를 요쪽에 이십, 요쪽에 이십, 요 정도는 이제 들어지더라고. 아, 이게 무게가 자꾸 이제 오르니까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엉덩이는 조금씩 더 좋아지는 것 같더라고요. 무게를 쳐야 돼. 내 나이 오십 대지만 무게를 안 치면 매일 이게 근육이 줄줄줄 흘러내린다니까. 오십 대 되면 근육이 줄줄줄 흘러내린다니까. 그래서 이 근육을 잡기 위해서 흘러내리는 근육을 주워 담고 근육을 더 만들려면 무게를 쳐야 돼. 무게. 무게를 지금 이십 킬로그램, 이십 킬로그램 데드리프트 하고 있죠. 요 모습. 요대로 운동을 아침에 했어요. 어, 한 웨이트를, 웨이트를 이렇게 한 시간 반 정도 하고 인터벌로 러닝을 합니다. 오에, 오에 놓고 이 분 걷고 칠, 구, 십 이렇게 삼 분. 그 다음에 다시 오에 이 분 놓고 이 분 걷고 칠, 구, 십 이렇게, 이렇게 한 시간을 하고 내가 샤워하고 미용실에 내 직업, 직업, 내 직장이 미용실이거든. 미용실에 와서 아, 아주 건강한 식단을 하고 있어요. 아, 어떻게 저렇게 먹고 살아 하는데 내가 유월 일일 날 그 경로당 보디빌딩, 시니어 보디빌딩 나갔다 왔거든요. 거기 대회 나갔다 오고 난 뒤에 식단은 그전에는 이제 아주 닭고야, 닭가슴살, 고구마, 야채 이렇게 먹다가 일반식을 갑자기 먹으니까 입이 너무 텁텁한 거야. 그래서 지금 이렇게 옆에 요, 요쪽에 나오, 나오고 있죠. 이 영상대로 음식을 이렇게 클린하게 먹으면 속도 편안하고 잘 나와. 잘 나옵니다. <laughs> 속도 아주 편안하고. 제가 음식은 좀 급하게 먹어요. 아, 이 미용이란 특수한 이 직업 자체가 지금은 뭐 원체 뭐 어디 가도 미용실이 그렇게 바쁜 데는 별로 없어. 옛날에는 막 다들 머리 뭐 드라이고 뭐시고 다 막 미용실 와서 막 도둑 시장이었는데 지금은 그렇지 않아서 좀 여유롭게 천천히 먹는 미용사들이 생겼지만 우리 때는 진짜 빨리 먹었거든. 아, 짜장면 한 이 분 안에 다 먹어 치웠을걸? 막 입에 쑤시 넣고 손님한테 가서 이제 머리 하면서 소화시키는 거. 지금 이렇게 우아하게 먹고 있는, 우아하지도 않다 그지? 지금 여기 보면 음, 노란 거 저게 내가 만든 단호박, 단호박 위에 그 아몬드를 뽀사가지고 위에 올려놓고, 그 다음에 통밀 식빵 두 개, 어, 그 다음에 닭가슴살 백 그램 하고 두부, 두부를 어제 이렇게 썰어서 프라이팬에 구웠어요. 그 올리브유에 구운 거랑, 그 다음에 이게 고추 긴 큰 걸 뭔지 모르겠네. 이게 파프리카 종류인 것 같은데 되게 달달하더라고. 오늘, 오늘 처음 먹어봤어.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케일, 내가 야채 중에서 제일 좋아하는 게 케일이거든. 케일하고 이렇게 먹고 있고, 땅콩 버터, 아, 너무 좋아합니다. 땅콩 버터는 하루에 한 통씩 먹고 싶은데 참고 있어요. 아, 이 식욕을 참는다는 거는 쉽지는 않지만 식욕을 참아야만이, 참아야만이 이렇게 이 나이에 이렇게 아름다운, 아름다운 몸을 유지할 수 있답니다. <laughs> 엉시, 앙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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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앙시. 개그우먼 아니에요. <laughs> 열심히 살고, 어, 미용실에 전문, 전문 직종에 종사하고 있는 오십 대 여성. 이 운동했던 이 노하우를, 어, 내 또래들, 중년들한테 많이 퍼뜨려주고 싶고 같이 건강하고 싶어서 유튜브를 시작을 했거든요. 엉씹 김미진을 시작을 했는데 뭐 언제부터 언젠가 내가 운동하는 거에 대해서 이제 쭉쭉쭉 이야기하겠죠. 그런 날이 올 거예요. 쪼떼꾸알! 쪼떼꾸알! <laughs> 욕 같아. <laughs> 엉씹! 엉씹! 욕 같아. 그래서 좋아요. 댓글에 악플 달아도 좋아요. 여러분들이 스트레스만 풀린다면 다 좋아요. 감사합니다.